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루비다육의 창 아이들하고요, 국민이 아이들하고, 네, 행인으로 걸려있는 아이들하고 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이쁜 아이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끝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루비다육은 인천 계양구 장기서로 15번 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2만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요 아이서부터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가 레인보우 선셋입니다. 레인보우 선셋. 이 아이가 엄청 달달 묵은 아이고요. 목대는 완전 꿀복지로 있는 이런 레인보우 선셋입니다. 이 아이는 가격이 2만원입니다. 하나 있습니다. 네, 요 블러처스가 있습니다. 블러처스 아주 가격 착하게 하얀 백분을 이쁘게 바르고 있는, 네, 블러처스는 18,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벨라지오라는 아이입니다. 벨라지오. 이렇게 엄청, 예, 얼굴을 많이 달고 있는, 자구를 많이 이렇게 달고 있는 벨라지오. 예, 요 아이는 2만원이고요. 요 아이는 파키포리아입니다. 파키포리아. 목대가 이렇게 굵게 있는 파키포리아는 15,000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구를 엄청 이렇게 얼굴수가 많습니다. 자구가 많이 분질을 해가지고, 예, 이렇게 목대, 예, 이렇게 자구가 많죠. 얼굴이. 분질을 싹 지금 하고 있는 아이도 있고, 분질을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요. 엄청 얼굴이 많습니다. 목대는 이렇게 꿀복지로 있습니다. 예, 이렇게 있고 가격은 15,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또 그라노비아입니다. 예, 이렇게 지금 여름잠을 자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아이들은 다 여름잠을 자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불 싹 동그랗게 말고, 예, 하얀 <laughs> 예, 이불이 갈색 이불이네. <laughs> 갈색 이불을 이렇게 덮고 여름잠을 아주 푹 깊숙이 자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예, 잠자고 있는 모습도 너무 이쁘죠. 예, 그라노비아입니다. 그라노비아. 예, 요 아이가 이제 잠에서 깨면 또 이불 싹 펼치면 꽃잎처럼 이쁜 아이죠. 예, 요 아이는 이렇게 대품 군생으로 돼 있는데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3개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또 러블리 로즈 군생입니다. 얼굴이 이렇게 사두도 있고, 네, 이렇게 얼굴이 거의 사두, 요 아이는 5두, 네, 다 4두씩 이상으로 돼 있는, 네, 요 아이는 5두 이렇게 있는데요. 가격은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천여검이 있고요. 천여검. 네, 천여검은 손톱이 이렇게 날카로운 손톱을, 앙칼진 손톱을 하는 게 매력이더라고요. 예, 하얀 백분도 이쁘게 바르고, 네, 이렇게 생얼 분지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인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분지를 잘하는 아이입니다. 예, 이 아이는 천여검 이렇게 생긴 아이는 가격이 18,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에둘리스 이런 아이는 20,000원이고요. 목대가 완전 꿀복지입니다. 목대 꿀복지 이런 아이는 20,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또 블루 미니마입니다. 얼굴이 6두네요. 6두. 블루 미니마. 네, 이 아이는 15,000원입니다. 예, 미니 누벨라입니다. 미니 누벨라. 이렇게 얼굴이 잔잔한 얼굴이 엄청 많이 달려있죠. 네, 미니 누벨라. 네, 이렇게 있고 가격은 13,000원입니다. 네, 여기 사치철화입니다. 사치철화. 네, 이렇게 사치철화가 있고요. 네, 철화가 요즘에 한참 인기가 좋아요. <laughs> 요즘에 다시 이 철화가 뜨고 있어요. 예, 이렇게 엄청 또 이렇게 바깥으로, 예, 사이즈가 엄청 커졌죠. 옆으로 나갔습니다. 예, 요런 사이즈 사치철화 요 아이 큼직한 사이즈 20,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밤비노입니다. 밤비노. 보라보라한 색깔이 이쁜 밤비노. 하얀 백분도 이쁘게 바르고 있는 요 아이는 20,000원입니다. 네, 마킬러스입니다. 마킬러스. 네, 이렇게 얼굴이 마킬러스. 이렇게 3두도 있고 2두도 있고. 네, 거의 다, 예, 3두씩입니다. 얼굴이 이렇게 자구를 다 달아가지고요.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3두로 돼 있고요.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색깔이 진짜 이뻐요. 네. 요 아이는 긴잎 적성입니다. 긴잎 적성. 요 아이가 이제 가을부터 물이 들면 진짜, 예, 오렌지빛으로 이쁘게 물이 든답니다. 예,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 여기 지금 물이 이렇게 들고 있어요. 와, 이 아이가 특히나 이쁘게 물이 들었네요. <laughs> 네, 긴잎 적성은 40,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또 새로 신입으로 온 아이인데요. 보라색이 진짜 너무 이뻐요. 보라색이. 예, 요 아이가 사이즈는 엄청 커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사이즈를 한번 봐드릴까요? 자구도 옆에 이렇게 달고 있어요. 삥 둘러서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데요. 예, 이 아이는 이름이 없습니다. 이름이 찾지를 못했다고 합니다. 이름을 찾지 못해서 착하게 해드립니다. 이게 지금 23cm, 그 정도 나옵니다. 사이즈가 23cm. 예, 이 아이는 15,000원에, 예, 3개 있습니다. 이렇게. 예, 색깔이 진짜 이뻐요. 보라색, 핑크 보라가 너무나, 너무나 이쁜 SP입니다. SP 15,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브레이브 철화입니다. 브레이브 철화. 달달 묵으면 진짜 이쁘죠.
예, 사이즈도 엄청 좋습니다. 사이즈가 엄청 좋은 브레이브 철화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예, 이 아이는 25,000원입니다. 브레이브 철화 두 개 있고 25,000원입니다. 네, 또 수압의 오렌스입니다. 이 아이 수압의 오렌스. 이 아이는 10,000원에 해드립니다. 수압의 오렌스. 당인이 3개 있습니다. 당인. 와, 색깔이 진짜 이쁘죠? 오, 저는 당인이 잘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저는 당인이 없습니다. <laughs> 당인이 3개 있는데요. 이 아이 20,000원씩입니다. 네. 하얀 백분도 이쁘게 이렇게 바르고 있고요. 이 아이는 약간의 반그늘에서 키우라고 하더라고요. 반그늘에서. 네, 이렇게 목대가 두껍게 있고 이렇게 이쁜 색을 내고 있는 호비땅이는 가격이, 당인 금이죠. 호비땅인이 아니라 <laughs> 엉뚱한 소리를 잘합니다, 제가. 예, 요 당인 금이 가격은 20,000원입니다. 3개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바이올렛 퀸입니다. 바이올렛 퀸. 네, 이렇게 얼굴이 많이 달려있고, 예, 이 아이도 달달 묶으면 색깔이 진짜 이쁘죠. 네, 바이올렛 퀸은 가격이 12,000원입니다. 네, 오, 금이, 메비나 금이 너무너무 이쁜 메비나 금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엄청 금이 잘 들어와 있고요. 복륜으로. 머리수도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사이즈 이 정도 크기 사이즈면요, 몸값이 엄청 하던데요. 오, 착하게 25,000원에 이렇게 3개 있습니다. 메비나 금 3개 있고, 금들이 다 이렇게 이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3개 있습니다. 25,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 메비나 요 아이도 25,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금이 아닌데도 25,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도 엄청 크네요. 요 아이 사이즈가. 요 아이도 25,000원입니다. 네, 완전 대품입니다. 메비나 대품 25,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색깔이 진짜 오묘하고 이쁘죠. 요 아이는 SP라고 합니다. 20,000원입니다. SP 얼굴 2두짜리. 이 아이는 20,000원이고요. 네, 여기 샬롯입니다. 샬롯. 지금 물이 고파가지고요. 물렁물렁 쭈글쭈글 합니다. <laughs> 이 아이는 6,000원입니다. 샬롯. 네, 여기는 먼디 실생이라고 합니다. 먼디 실생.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먼디 실생. 네, 골드 아이입니다. 네, 골드 아이는 25,000원입니다. 골드 아이. 자구를 엄청 달고 있습니다. 골드 아이가. 네, 이 아이는 25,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짧은 잎 적성입니다. 짧은 잎 적성. 요 아이는 20,000원이고요. 네, 요 피델리오입니다. 피델리오. 피델리오가 이렇게 있고요. 와, 색깔이 진짜 한상이죠. 오, 색깔 너무 이뻐요. 피델리오 색깔 너무 이쁘죠. 이렇게 있고 가격 40,000원입니다. 여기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네, 테슬라는 이렇게 키우다 보면 보조개가 이쁜 아이입니다. 가격은 12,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는 또 불꽃입니다. 불꽃. 네, 불꽃 색깔이, 네, 불꽃처럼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 여름인데도 색을 안 빼고요. 잠깐만. 네, 색을 안 빼고 이렇게 이쁜 색을 내주고 있는 불꽃 25,000원입니다. 얼굴 3개, 얼굴 3두 이렇게 돼 있는 아이 25,000원이고요. 네, 여기는 오렌지 립스틱 25,000원이고요. 네, 여기는 노즈팜입니다. 노즈팜 20,000원이고요. 예, TM입니다. TM 엄청 커요. 얼큰입니다. 색깔도 이쁘고, 오, 윤기가 반질반질 납니다. <laughs> 윤이 반질반질 나는 TM입니다. 얼굴이 엄청 큼직하고요. 네, 이렇게 얼굴이 얼큰이고요. 층수도 있어요. 층수도 있는 요런 아이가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예, 요 아이도 진짜 이뻐요. 블랙 사바스입니다. 블랙 사바스. 요 아이 볼 때마다 너무 이뻐가지고요. <laughs> 오, 진짜 이뻐요. 요 아이. 블랙 사바스입니다. 이렇게 약간 녹색도 이쁘죠. 속에서 올리고 있는 녹색도 이쁘고, 오, 요 아이를 볼 때마다 너무 이뻐요. 블랙 사바스. 몸값이 조금 하죠. 블랙 사바스 몸값이 조금 합니다. 네, 여기는 펜지 철화입니다. 펜지 철화. 몰구수가 엄청 많아요. 펜지 철화가. 요 쌩얼이랑 펜지 철화가 조금 이렇게 있고, 쌩얼이 많고, 요 아이도 있고, 이런 철화로 완전히 이렇게 지퍼로 엮여가고 있는 이런 아이도 있고. 네, 가격은 15,000원입니다. 펜지 철화 3개 있습니다. 15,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퍼플 샴페인입니다. 퍼플 샴페인은 진짜 너무너무 이쁘죠. 오, 점점 더 색깔이 이뻐지고 있습니다. 여름인데도. 예, 여름에 이쁜 아이가 이 퍼플 샴페인인 것 같아요. 우와, 어쩌면 이렇게 색깔이 이쁠까요? <gasps> 진짜 이뻐요. 우와. 하얀 백분도 이렇게 선을 올리고 선을 그리고 있죠. 예, 하얀 백분으로 선을 그리고 있는, 예, 퍼플 샴페인은 12,000원입니다. 너무 이쁘죠? 오, 진짜 이뻐요. 퍼플 샴페인.
이 아이는 베티라는 아이고요. 베티입니다. 손톱이 이렇게 날카로운 손톱을 하고 있는 베티가 얼굴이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얼굴 3두도 있고, 예, 이렇게 3두도 있고, 예, 2두도 있고. 네, 이 아이는 또 블랙 마블이라는 아이입니다. 블랙 마블 자구를 이렇게 삥 둘러서 달아가지고요. 총 4두로 돼 있고요. 오, 속에서 올리는 녹빛이 너무 건강해 보이죠? 네, 이렇게 블랙 마블이 가격은 18,000원입니다. 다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는 블랙 마블 18,000원이고요. 네, 또 여기는 헬리오스입니다. 헬리오스. 이렇게 피멍이 멋있게 되어 있는 헬리오스고요. 네, 이렇게 피멍이 멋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아주 일렬로 쭉 올라갔죠. <laughs> 네, 반듯하게 층을 만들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는 아이. 헬리오스는 15,000원 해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원종 배션이고요. 25,000원이라고 합니다. 원종 배션 25,000원이고요. 또 여기 펜테라 군생입니다. 펜테라 군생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30,000원입니다. 군생으로 돼 있고요. 얼굴이 3두로 돼 있습니다. 2두도 있고, 네, 홍상생술이 있고요. 홍상생술. 네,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홍상생술. 빨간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홍상생술 두 개 있습니다. 20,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멀로 사넬입니다. 멀로 사넬. 너무 이쁘죠? 수영도 이쁘고요. 동그랗게 수영을 싹 삼각형 모양으로 수영을 만들었고요. 이 아이는 일렬로 <laughs> 수영을 만들었고요. 예, 요렇게 삼각형 요런 아이 너무 멋있어요. 네, 이 로제트 자체가 아주 윤기가 나는 그런 로제트를 하고 있습니다. 반질반질한. 예, 요렇게 생긴 3두로 되어 있는 멀로사넬은 35,000원입니다. 네. 레드 다이아몬드는 35,000원이고요. 여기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레드 다이아몬드 35,000원입니다. 네, 여기 홍시는 15,000원입니다. 홍시 한 개 남았습니다. 홍시. 아주 빨간색이 매력 있는 홍시. 이 홍시는 물을 자주 주면 안 됩니다. 여름에는 물을 거의 주지 않아야 됩니다. <laughs> 네, 여기는 또 프랭크 뭉크입니다. 뭉크가 색깔이 진짜 오묘한 아이입니다. 이 프랭크 뭉크는. 네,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예, 테슬라가 한 개 있습니다. 이 테슬라가 아니라 레드탄. 예, 레드탄이 한 개 있습니다. 레드탄 한 개 있습니다. 이 아이 13,000원입니다. 아, 파비앙. 예, 파비앙 12,000원짜리고요. 이 아이들은 아주 층이 촘촘하고요. 엄청 따글따글합니다. 돌덩어리처럼. 예, 이 아이는 12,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원종 자라고사입니다. 원종 자라고사. 손톱이 예쁘죠. 이 원종 자라고사는. 예, 손톱이 이렇게 엄청 진한 손톱을 하고 있는 원종 자라고사고요. 얼굴수가 엄청 많아요. 예, 이렇게 얼굴수가 많은 군생으로 되어 있는 원종 자라고사 두 개 있고 가격은 13,000원입니다. 네, 여미월이 또 들어왔습니다. 여미월. 얼굴이 이렇게 총 오두로, 예, 오두로 되어 있는 여미월. 여기도 이렇게 자구를 밑에 달고 있어 가지고요. 5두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여미월이 두 개 있고요. 가격은 13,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시트리나입니다. 아주 노랗게 익어가고 있는, 예, 시트리나. 이 아이는 15,000원입니다. 네, 여기 또 청에보니입니다. 청에보니. 물이 고파가지고요. 완전 쭈글쭈글합니다. 이 아이들이. 예, 아주 푹신푹신한 솜처럼 <laughs> 물이 고팠습니다. 이 아이들을 큰 화분으로 옮겨서 물 좀 주면은 큰 사이즈가 됩니다. 이 아이들. 가격은 20,000원이고요. 예, 이 아이는 라테일이고요. 라테일. 예, 색깔이 참 특이한 오묘한 색을 내고 있죠. 예, 이 아이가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50,000원에 해드립니다. 이렇게 군생으로 돼 있고요. 얼굴은 총 4두로 이렇게 군생으로 돼 있습니다. 사이즈 엄청 좋아요. 20cm 이상 되는 화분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 한번 볼까요? 네, 사이즈가 한 25cm 이상 나오네요. 25, 6cm. 네, 이렇게 나오는 라테일은 50,000원 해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일본 신라입니다. 일본 신라이. 이 아이는 30,000원 해드립니다. 층수가 엄청 촘촘하고요. 엄청 묵었습니다. 묵은둥이고, 예, 이렇게 큰 사이즈고 14cm 포트입니다. 30,000원 해드리고요. 여기는 엣지컷입니다. 엣지컷. 이 아이는 40,000원입니다. 엣지컷. 요런 아이 40,000원이고, 예, 몽블랑이 한 개 있습니다. 몽블랑. 예, 이 아이는 가격이 20,000원이고요.
여기 있는 아이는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 지금 초록초록하죠? 네, 가을 되면 아주 자주빛으로 엄청 이쁘게 물이 들 아이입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고요. 네, 가격은 90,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노라클론이고요. 완전 초록둥이가 됐습니다. <laughs> 네, 노라클론이 물을 다 뺐습니다. 네, 요 아이가 홀리데이입니다. 홀리데이. 이 홀리데이는 너무 멋있죠. 오, 홀리데이가 몸값이 있는 아이입니다. 네, 홀리데이 요 아이가 20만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와, 이 홀리데이 몸값이 이렇게 비싼 아이랍니다. 예, 요 아이가 이제 화이트 샴페인입니다. 와, 완전 꽃감처럼 점점 더 변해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분을 아주 이쁘게 바르고 이쁜 색으로 이렇게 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얀 백분으로. 네, 화이트 샴페인이고요. 이 아이가 네, 글램 핑크가 이렇게 얼굴이 많은 군생으로 돼 있는 글램 핑크입니다. 네, 오, 얼굴 많죠. 얼굴이 사두네요. 얼굴이 사두. 글램 핑크. 이 아이는 12만원입니다. <laughs> 원래 모주 하나 있었는데요. 모주를 네, 얘네들이 다 먹었습니다. <laughs> 네, 12만원이고요. 와, 이 색깔 진짜 이쁘네요. 화이트 눈이라는 아이입니다. 화이트 눈. <gasps> 하얀 눈이란 뜻인가 봐요. 와, 너무 이쁘죠, 이 아이. 크림티랑도 닮은 것 같고요. 우와, 진짜 이뻐요. 하얀 백분을 이쁘게 바르고 이렇게 화이트 눈이라는 아이고요. 가격이 30,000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는 하얀색이 이쁜 칸테입니다. 하얀 백분을 이쁘게 바르고 있는 칸테. 네, 칸테가 이렇게 생겼답니다. 너무 이쁘죠. 오, 완전 고급스러운, 진짜 고급스러운 색깔입니다. 네, 칸테 이렇게 있고, 이 아이는 가격이 45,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는 은전이라는 아이입니다. 은전. 네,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은전. 네, 은전은 10,000원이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은전. 약간의 예, 까실까실한 그런 느낌이 나는 아이입니다.
몰라코가 있고요. 9,000원입니다. 몰라코 두 개 있습니다. 9,000원이고요. 네, 여기 수영금 너무 이쁘죠? 색깔. 네, 수영금. 이 아이는 12,000원짜리 수영금입니다. 네, 목대도 있고 이렇게 달달 묵었습니다. 네, 수영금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얼굴 많은 아이 하나 있고, 여기 얼굴이 조금 작아도 얼굴이 큰 아이가 하나 있고 두 개 있고 12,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행인으로 이렇게 걸어놓고, 네, 위에서 이렇게 또 달궈지고 있는 아이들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여기 문스톤이 있고요. 목대는 완전 꿀복지로 있는 이 문스톤 알갱이가 동글동글하죠. 네, 이 아이는 15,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생긴 아이 15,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도 스윗 캔디인데요. 엄청 이뻐요. 스윗 캔디는 네, 백분이 없죠. 백분이 없더라고요. 이 아이 스윗 캔디는. 네, 놀리폴리랑 비슷한데 놀리폴리는 백분이 있는데요. 이 스윗 캔디는 백분이 없더라고요. 요 삼두 얼굴 이렇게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 적심 자리가 없고 자연 군생으로 보입니다. 이 아이는 13,000원입니다. 스윗 캔디 13,000원 해드리고요. 네, 여기 이 아이는 온돌라타입니다. 온돌라타가 완전 목질화가 되어 있습니다. 목대가 완전 꿀복지로 되어 있는 이 온돌라타는 12,000원 해드립니다. 너무 매력있죠. 잎장도 살짝 프릴도 있고요. 이 아이가 물이 이렇게 싹 라인 끝으로 물이 이쁘게 들면 진짜 이쁘더라고요. 완전 꿀복지에다 너무 괜찮습니다. 네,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12,000원이고요.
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